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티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이십사 년 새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내년 연금 인상률이 확정된 시점에서 국민연금이 얼마나 인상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입니다. 추가로 기초연금액 인상액도 함께 정리하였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연금은 소비자 물가지수 년 평균 상승률을 기준으로 인상률이 결정됩니다. 참조로 이십삼 년은 이십이 년 소비자 물가지수 연평균 상승률 오 점 일 퍼센트를 반영하여 금액이 결정되었습니다. 해당 인상률은 기초연금뿐 아니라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인상률을 물가지수를 반영하는 이유는 물가 상승분만큼의 화폐가치 하락을 보존하여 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의 소득을 최대한 보존해드리기 위함입니다. 이십삼 년 물가 상승률을 확정 반영하여 이십사 년 일일부터 수령액에 반영될 것입니다. 이십삼 년 평균 물가 상승률은 삼 점 육 퍼센트로 확인되어 이십사 년 연금액에 변형될 것입니다. 우선 국민연금을 수령하시는 분이 평균 얼마 정도 연금을 수령할까요? 국민연금공단이 이십삼 년 구월 말 기준 통계에 따르면 국민연금 중 장애연금과 유족연금을 제외한 노령연금을 수급하는 사람의 수는 오백사십만 칠백오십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월 수급액이 이십만 원 미만인 경우가 육십사만 육천팔백칠십일 명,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미만인 경우가 이백칠만 백십이 명을 차지했습니다. 이를 합치면 사십구 점 구 퍼센트인 전체 수급자의 절반이 사십만 원 미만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평균적으로 사십만 원을 수령한다고 할 때 일월부터 수급자가 평균 월 일만 사천사백 원이 인상된 사십일만 사천사백 원을 수령합니다. 연간 환산 시 십칠만 이천팔백 원이 인상되었네요. 국민연금은 은퇴한 국민의 노후소득을 보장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기초연금보다 노후소득 대체 효과가 더 큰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추가로 연금을 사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미만으로 수령하는 분들은 백십일만 명, 육십만에서 팔십만 원 미만은 오십구만 이천육백육십팔 명, 팔십만에서 백만 원 미만은 삼십사만 칠천구백오 명, 백만 백삼십만 원 미만은 삼십이만 육천칠백칠십육 명, 백삼십만 백육십만 원 미만은 십구만 이천구백육 명이었습니다.
백만 원 이상 수령받는 분들은 육십칠만 명으로 전체의 십이 퍼센트 정도 비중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전체 국민연금 가입자 수는 작년 구월 말 기준 이천이백이십오만 사백십일 명으로 이천이십이 년 말에 이천이백사십구만 칠천팔백십구 명보다 이십사만 칠천사백팔 명 줄었습니다. 다음은 기초연금 관련 현재 연금 수급 자격 조건은 대한민국 국적기준 소득 인정액 하위 칠십 퍼센트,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득 인정액 하위 칠십 퍼센트 기준이 완화되면서 이천십사 년 기초연금을 최초 시행했을 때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 혜택을 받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단독 가구의 경우 소득 인정액 이백이만 원 이하에 해당하는 분들이 기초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부 가구는 삼백이십삼만 원 이하에 해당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재정 목적은 저소득 어르신들에게 정부 차원에서 지원을 하여 노후 보장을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소득자산 기준으로 저소득층이 아닌 어르신들 또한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나이가 들어 일자리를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기초연금을 모든 어르신들에게 차등 없이 지급해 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금액으로 보면 단독 가구 최대 삼십삼만 사천 원, 부부 가구 오십삼만 사천사백 원으로 예상됩니다. 참조로 이십삼 년 월 수령금액은 단독 가구 삼십이만 삼천백팔십 원, 부부 가구 오십일만 칠천팔십 원이었습니다. 단독 가구 기준 월 일만 팔백이십 원, 연간 환산 시 십이만 구천팔백사십 원 인상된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이십사 년에 사십만 원으로 인상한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퍼센트가 인상이 되는 것이고 다른 연금 인상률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 현실적으로 적용하기 어렵습니다. 이제부터 추가로 기초연금 관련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을 모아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은행 계좌에 현금이 많다면 조금씩 인출 후에 기초연금 신청하면 받을 수 있나요? 이 경우 은행에서 현금을 찾은 경우에도 기록이 남기 때문에 만약 조사하다가 현금의 빈번한 입출 내역이 의심될 경우 소명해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소명되지 않으면 기초연금 대상자에서 제외될 뿐 아니라 자식에게 상속했다는 것으로 간주되어 상속세까지 낼 수 있으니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부부 중 한 사람만 만 육십오 세가 되어 기초연금 받는 나이가 되면 어떻게 계산을 하나요? 부부 가구이신 경우 한 분만 기초연금 대상자가 되어도 부부 합산해서 계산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기초연금을 신청하기 전 자녀들의 통장에 나누어 입금을 했는데 그래도 괜찮을까요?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합법적 증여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증여했을 경우는 나중에 증여세를 내야 하며 세 개월 동안 계좌이체의 내역이 있다면 조사를 받을 수도 있으니 주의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기초연금 신청은 어디서 하나요? 국민연금공단 백삼십오 번 보건복지부 번호 백이십구 번 또는 해당 지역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째, 자녀들이 용돈으로 매달 이체해주는데 소득으로 잡히나요? 이체를 하게 되면 소득은 아니지만 금융재산으로 잡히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현금으로 드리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여섯째, 자동차가 있는데 기초연금을 받는데 영향이 있나요? 정답은 삼천 씨씨 이상 또는 사천만 원 이상의 승용차가 해당됩니다. 자동차를 구매할 경우 소득 인정액이 백 퍼센트로 반영되기 때문에 사천만 원짜리 신차 구매 시 시월 소득이 사천만 원으로 책정되고 당연히 기초연금에서 제외됩니다. 신차 구입한 지 십 년이 지났거나 중고차를 구매한 경우 중고차 시세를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발표된 물가지수를 기반으로 이십사 년 일월부터 적용될 예정으로 이십삼 년 평균 물가 상승률이 대략 삼 점 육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해당 인상률은 기초연금뿐 아니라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선 국민연금은 평균 사십만 원을 수령한다고 할 때 일월부터 수급자가 평균 월 일만 사천사백 원이 인상된 사십일만 사천사백 원을 수령합니다. 이 년간 환산 시 십칠만 이천팔백 원이 인상됐습니다. 기초연금액은 단독 가구 최대 삼십삼만 사천 원, 부부 가구 오십삼만 사천사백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민연금 및 기초연금에 대한 생각과 어떻게 개정되면 좋을지 여러분들의 댓글을 통한 의견을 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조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